회식 이럴 때는 한 마리, 커플끼리는 그냥 이렇게 부위별로. 우선 나는 뭐 커플도 아니고 회식도 아니기 때문에 돼지 한 마리, 소 한 마리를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 저희는 파채 밑에 쫄면이 있는데 고기랑 비벼 드시면 맛있어요.
오! 아, 쫄면이구나, 이게.
소 한 마리.
이게 소예요?
네.
아, 소부터 먹어야지.
근데 소 한 마리 같은 경우는 부채살, 뼈갈비살, 갈비살, 진갈비살, 그리고 우삼겹.
부채살. 어, 네네.
돼지 보시면 다섯 가지의 고기 종류가 있는데 목살, 삼겹살, 오겹살, 항정살, 가브리살. 그리고 저희 고기가 이 도에서 백사십사 시간을 숙성해요.
아, 어.
그래가지고 부드러우면서 막 먹잖아요? 넘어가는 거야 그냥. 응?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게 이제 아까 전에 갈비, 뼈갈비. 그리고 이게 갈비살, 진갈비라고 그랬나? 이렇게 하나씩 구워 먹어보자. 야, 아, 한번 먹어볼까? 와, 이게 진갈비야. 와, 진짜 잘 익었다. 와, 너무 맛있다, 진갈비. 나 이거는 단품으로도 먹을 것 같아. 따로 시켜서. 되게 기름지거든? 근데 되게 쫄깃쫄깃해. 음, 너무 맛있다. 와, 이게 이제 갈비살입니다. 음, 이건 말 그대로 갈비야. 그래서 그냥 결대로 느껴지는 고기네, 이 부분은. 음, 우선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 이제 돼지로 넘어가 볼까요? 음, 와, 맛있겠다. 너무 잘 굽는다. 아까 전에 말씀해주신 파절이? 요거에다 한번 먹어보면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음! 음! 확실히 파절이 쫄면이 들어있으니까 식감이 다르다. 음! 와, 이게 또 돼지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주네요. 고기 맛있네. 맛있어. 와, 됐다.